안녕. 춥다. 다들 감기 조심해. 오늘은 있지 유나님의 틴트를 샀어. 내가 양심상 장카설유는 건드리지 않아야겠다 했는 유나님 메이크업 따라하기. 인기가요에서 나왔던 무대에서 했던 착장이랑 메이크업이 아기 늑대 같은. 그래가지고 나도 오늘 늑대를까 한번 되어볼게. 아우! 나 최근에 뷰티 디바이스 찐 후기를 올렸거든? 그거 진짜 열심히 만들었는데 영상 한 번만 봐주겠어? 여기, 여긴가? 여, 여기. Thank you. 내가 얼마 전에 친한 친구가 시집을 갔거든? 내가 친구 결혼식에서 운 적이 한 번도 없어. 근데 이번에 친구 보내면서 눈물이 왈칵 나는 거야. 근데 그 이유가 그 친구가 항상 우리가 놀 때 빼지 않는 친구였어. 그래서 그 친구랑 했던 추억이 너무 많은 거야. 근데 그 전날 친구들이랑 막 수다 떨면서 우리 뭐 이러면서 놀았었던 거 기억나냐? 막 이러면서 그 기억이 너무 재밌어서 어, 나 지금 눈물 나려 해. 미쳤나봐 진짜. 미쳤나봐 진짜. 진짜 또라이 같네. 미안해. <laughs> 이 웨이크메이크 쿠션이 내가 몰랐는데 있더라고. 나는 이전 버전이긴 한데 이것도 좀 피부에 쫀쫀하게 먹어 들어가는 느낌이 있네. 리뉴얼 된 건 더 좋아졌다고 들은 것 같은데 한번 써봐야겠다. 네오파우더. 무튼 그래서 결론은 놀 수 있을 때 많이 놀아라. 쉐딩을 해줄 건데 유나님 이목구비가 조금 인간계가 아니야. 일단 코가 엄청 높아. 사실 내가 한 달 좀 전에 내 첫 고양이를 무지개 다리 고양이 별로 보냈거든. 그 뒤로 갑자기 눈물샘이 조금 고장이 나버렸어. 무슨 얘기를 하든 갑자기 울컥하는 게 너무 심해져가지고 이제 그 이런 얘기 그만해야겠다. 화장품 얘기를 하자. <laughs> 엔트로피 터프브로우 코코넛 모자를 써가지고 사실 눈썹이 잘 안 보이긴 해. 그래가지고 대충 해도 괜찮. 어, 색깔은 진짜 잘 뽑았다. 살짝 발색이 연하다고 느낄 수가 있긴 한데 나처럼 눈썹이 좀 진하면 촌스러워지는 얼굴 있잖아. 이런 컬러 찾기 진짜 어렵거든? 아이 메이크업이 살짝 스모키 느낌이거든? 확실히 요즘 여돌분들 중에 애교살에 음영을 주는 메이크업을 많이 하시는 것 같아. 좀 트임을 해줄 거란 말이지. 점막을 좀 채워주고. 눈이 크신데 아이라인도 꽤 길게 빼셨어. 오늘 이 정도까지 내 눈이라고 틀 거야. 애교살 음영마저도 입체감이 생기게. 내 눈 길이보다 뒤로 가서. 펄이 보여서 이 안에 있는 펄이 은근 고급지게 예뻐요. 좀 파워 발색 하이라이트 원하시면 얘 괜찮아요. 이 인공적인 아름다움. 살짝 요 외곽 요 정도 위치에 되게 귀엽게 들어가 있어요. 거의 똑같은 것 같아, 유나님 블러셔 색이랑. 여러분, 구독과 좋아요는 돈이 들지 않아요.